자, 이번 문제 보면은 1번에서 이어서 얘기했던 것처럼 두 사건이 지금 서로 교집합이 공집합이지. 그쵸? 그러면은 결국 이게 서로가 서로소란, 집합에서는 서로소란 개념인데 사건, 확률에서는 서로 배반 사건이라고 부르면 되는 거지. 자, 우리 워크북에서도 배반 사건에 대한 문제 많이 풀었었어요. 그러니까 2번도 기출입니다. 이거 다 기출이야, 얘들아, 사실은. 그래서 2번 문제도 여러분들 잘 풀어주셔야 되는데, 일단 벤 다이어그램으로 표현해주면 전체 집합이 이렇게 있고요. 자, 이때 A 집합, B 집합, 사건 A 사건, B 사건이 지금 교집합이 공집합, 배반이란 말이야. 그러면은 이렇게 될 수 있도록 이 벤다그램을 우리가 완성해주면 되는 거야. 전체 집합 안에 원소. 그럼 1이 들어갈 수 있는 위치는 A 아니면 B 아니면 A의 합집합 B의 여집합. 됐죠? 세 군데가 있을 수 있겠지? 그러면은 1의 원소가 들어갈 수 있는 방법의 수는 세 가지. 그 다음에 2의 원소가 들어갈 수 있는 방법도 세 가지가 있겠지. 됐죠? 그럼 결국엔 벤 다이어그램이 완성되면 거기서 A 집합과 B 집합으로 만든 순서쌍도 그때 바로 연결돼서 하나씩 결정이 되는 거니까 이 문제는 중복 순열의 개념으로서 누가 중복되는 거야? 세 집합의 영역이 중복되는 거지. 최대 몇 번까지? 7번까지. 그래서 중복 순열의 개념이 되는 겁니다. 그래서 결론은 3의 파이의 7, 그래서 3의 7제곱이 정답인 거야. 정답은 5번입니다.